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팔 일 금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엘니뇨 현상으로 인해 인도네시아의 건기가 심화하면서 대기질이 연일 세계 최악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난 십이 일 글로벌 대기질 분석업체 아이큐에어에 따르면 이날 오전 여덟 시 기준 자카르타의 공기질 지수는 백칠십일을 기록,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에 이어 두 번째로 대기질이 나쁜 수준이었습니다. 참고로 공기질 지수는 백오십에서 이백이면 나쁨 수준이고 이백일에서 삼백은 매우 나쁨, 삼백 초과는 위험 수준으로 분류됩니다. 자카르타는 지난달부터 공기질 지수가 백오십이 넘는 날이 대부분이었습니다. 특히 지난 칠 일부터 십일 일까지 오 일 동안은 아이큐에어가 집계한 주요 도시의 대기 오염도 실시간 순위에서 매일 한 차례 이상은 가장 대기질이 안 좋은 도시 일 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이 때문에 주인도네시아 한국대사관도 연일 공지를 통해 야외 활동을 자제하고 창문을 닫으며 마스크를 사용해달라고 안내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악의 대기질을 보이는 것에 대해 인도네시아 환경산림부는 자카르타의 대기오염의 사십사 퍼센트는 자동차와 오토바이 등 교통수단에서 발생하고 삼십일 퍼센트는 공장이나 석탄 발전소에서 비롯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여기에 자카르타가 주로 석탄 화력발전소에 의존하는 점도 공기질에 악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린피스 인도네시아에 따르면 수도 자카르타 반경 백 킬로미터 이내에는 열 개의 석탄 화력발전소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무엇보다 엘니뇨 현상으로 건기가 오랫동안 이어지는 것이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주로 칠에서 구월 건기에 들어가 비가 내리지 않고 바람도 거의 불지 않아 대기질이 악화되지만 올해는 엘니뇨 현상으로 건기가 더 빨리 찾아왔고 더 오래 이어질 것으로 보여 대기 오염도 예년보다 더 악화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 정부도 차량 배기가스 검사를 강화하고 있으며 주요 교통수단인 오토바이도 전기 오토바이로 바꿀 수 있도록 각종 지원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조코위 대통령은 자카르타의 대기 오염은 수년 동안 지속된 문제라며 대중교통 인프라를 확대하고 수도 이전을 통해 자카르타의 부담을 줄여주는 것이 해결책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엘니뇨 현상에 따른 가뭄이 이어지면서 세계 삼 위의 로부스타 커피 원두 생산지인 인도네시아의 커피 생산이 약 이십 퍼센트 줄어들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지금도 역대 최고 수준인 국제 로부스타 원두 가격 상승도 부채질할 것이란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씨엔엔 인도네시아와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기상기후지질청은 인도네시아의 주요 커피 생산지인 수마트라섬과 자바섬을 포함해 전국 삼분의 이 이상이 엘니뇨의 영향권에 들어 장기간 고온 건조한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참고로 엘니뇨는 적도 지역 태평양의 해수면 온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지는 현상으로 엘니뇨 현상이 나타날 때마다 지구 곳곳에서 폭염과 홍수, 가뭄, 허리케인 등 자연재해가 일어난 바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 같은 건조한 날씨가 우기에도 계속될 것으로 보인다는 점입니다. 인도네시아에서 커피는 주로 우기인 십이에서 이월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은 뒤 삼, 유월에 수확되지만 우기에 충분한 비가 내리지 않으면 수확량이 그만큼 줄어들게 됩니다. 여기에 농민들도 커피보다는 옥수수 등 가뭄에 더 잘 견디는 작물로 변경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비료 가격마저 크게 뛰면서 수확량은 크게 줄어들 전망입니다.
미국 농무부는 내년도 인도네시아의 커피 생산량이 약 이십 퍼센트 줄어들 것으로 전망했으며 이는 이천십이 년 이후 최소치입니다. 반면 경기 침체 등으로 인해 상대적으로 값싼 로부스타 커피 수요는 늘고 있습니다. 이처럼 커피 공급은 줄고 수요는 늘어나면서 가격은 뛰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런던 아이씨이 선물거래소에서 구월 인도네시아산 로부스타 가격은 일 톤당 삼천 달러에 육박하는 등 역대 최고 수준을 이어가고 있으며 이는 올해 초와 비교하면 오십 퍼센트 넘게 오른 것입니다. 이 때문에 인도네시아 농업부는 커피 농가에 대한 비료 보조금 지원과 커피 묘목 제공, 저리 대출 확대 등을 통해 생산 확대를 독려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기업들은 정부의 천연가스 가격 인상 계획에 대해 즉각적인 필요성이 부족하고 경제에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다며 가격 인상 계획을 철회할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지난 십오일 자카르타 포스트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고용주협회는 지난 사 개월 동안의 엘엔지 가격 인상을 언급하며 국영가스 유통업체인 국영가스공사의 가격 인상에 대해 불만을 표했습니다. 고용주협회 회장은 기업들이 지불하는 기존 가스 가격도 아세안 국가 중 높은 수준인데 여기에 가스 가격을 인상하게 되면 국내 산업의 경쟁력이 약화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정부가 인상 계획을 재평가하고 가격 인상을 연기하거나 취소하는 것을 고려하기를 희망한다면서 정부가 사전에 관련 업계와 계획을 논의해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산업용 가스 사용자를 위한 포럼의 요약에 따르면 이전에는 백만 비티유당 구 점 일육 달러에서 구 점 칠팔 달러 사이였던 반면 이번 인상으로 인해 해당 산업 분야의 고객은 십일 점 팔구 달러에서 십이 점 오이 달러를 지불해야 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세안 내에서 경쟁력을 유지하려면 가스 가격이 육 달러에서 칠 달러 사이가 되어야 한다고 고용주협회에서 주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용주협회는 인도네시아 자국 내에서의 엘엔지 생산 및 공급 잠재력을 고려하면 인도네시아는 이웃 국가들에 비해 저렴한 가스 가격을 보장할 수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원격 진료 스타트업 할로독이 신규 자금 조달에 성공했으며 할로독은 원격 진료 서비스 품질을 고도화하는 데 투자 자금을 활용한다는 계획입니다. 십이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할로독은 최근 아스트라 인터내셔널의 자회사인 아스트라 디지털이 주도한 시리즈D 펀딩 라운드를 통해 일억 달러를 모금했습니다. 이번 펀딩 라운드에는 싱가포르 오픈스페이스 벤처스와 덴마크 투자회사 노보홀딩스가 참여했으며 할로독의 누적 투자 유치 금액은 일억 삼천오백만 달러로 늘어났습니다. 또한 할로독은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도 서비스 확장을 위해 아스트라 디지털 주도로 팔천만 달러의 펀딩 라운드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할로독은 이번 투자 유치를 통해 아스트라가 출자한 인도네시아 최대 병원 체인 메디칼로카 헤르미나와 함께 국민들이 질 높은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사업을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참고로 지난 이천십육 년 설립된 할로독은 원격 의료, 의약품 주문, 실험실 검사, 의사 예약, 타사 건강보험 구매, 재택 건강검사 등 다양한 온라인 통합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월간 활성 사용자 수는 지난해 기준 이천만 명에 달했으며 이만 명 이상의 개업의와 삼천삼백 개 병원, 사천구백 개 약국과 협력하고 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의 원격 의료업계의 향후 성장 가능성은 높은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원격의료 연합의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해에만 열아홉 개의 원격 의료기업이 천칠백구십만 건의 의료 컨설팅 활동을 수행했으며 글로벌 시장조사 기관 스태티스타는 인도네시아 전체 디지털 의료시장이 오는 이천이십칠 년 삼십구억 육천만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아스트라 인터내셔널 관계자는 인도네시아의 일 인당 의료비가 다른 아시아 국가들과 비교해 현저히 낮아 향후 이 부문 성장을 확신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CJ CGV가 인도네시아의 신규 영화관을 연달아 오픈하며 몸집 키우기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코로나십구 이후 처음으로 흑자 전환하며 올해 부활 가능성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지난 십사 일 CJ CGV 인도네시아 법인에 따르면 최근 땅그랑 까라와치의 일흔세 번째 영화관을 열었습니다. 지난해 삼 분기 기준 CJ CGV 인도네시아는 극장 칠십 곳, 스크린 사백사 개를 운영하고 있었으며 이번 신규 영화관 오픈을 통해 전년 대비 극장은 세 곳, 스크린 숫자는 열세 개 늘어났습니다. CJ CGV 인도네시아는 영화관 추가 조성에 나서며 사업 확장에 힘을 기울이겠다는 계획입니다. 특히 작년 삼 분기 실적은 코로나십구 이전인 이천십구 년 삼 분기와 대비해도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매출을 회복하는 괄목할 만한 성과를 거뒀으며 올 하반기엔 기대작이 많아 현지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비티에스 콘서트 실황을 개봉하는 등 비영화 콘텐츠를 선보이며 소비자층 확대에도 긍정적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CJ CGV 인도네시아 관계자는 가족 또는 친구들과 영화관을 찾아 시간을 보내야 할 요소를 제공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면서 고유의 소비자층을 확보하고 있는 비영화 콘텐츠 확대를 통해 콘텐츠 다변화를 시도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십사 일 대테러 부대 덴수스 팔십팔은 버카시 소재 주택단지에서 테러 용의자인 국영기업 직원 자택을 급습해 다수의 총기를 압수했습니다. 대테러 부대 대변인은 해당 용의자가 이라크와 시리아의 아이에스 조직을 지지하며 소셜미디어를 통해 적극적으로 포교활동과 지하드에 대한 선전을 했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용의자는 사제 총기를 보관하고 테러 행위를 위한 자금 모금에 관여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대테러 부대가 주택을 수색한 결과 다수의 총기와 탄약들이 나왔으며 아랍어로 쓰인 검정색 이슬람 국가 깃발도 발견되었습니다. 대테러 부대는 용의자를 체포 및 구금하였으며 현재 신문을 통해 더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압수된 다수의 총기와 실탄이 공개되자 많은 사람들이 충격을 받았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씨엔엔 인도네시아 등에 따르면 미국 뉴욕에 본사를 둔 조직위는 성명을 통해 성희롱 논란으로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 인도네시아 라이선스를 소유한 뷰티 회사 카펠라와의 계약을 해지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카펠라가 올해 미스 유니버스 말레이시아 대회 라이선스도 갖고 있어 올해 말레이시아 대회는 취소하기로 했다며 카펠라는 조직위에서 정한 행동 강령이나 표준, 윤리 등에 부응하지 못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올해 인도네시아 대회 우승자가 오는 십일월 엘살바도르에서 열릴 예정인 미스 유니버스 이천이십삼에 참가할 수 있도록 준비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조직위는 인도네시아 대회에 참가한 여성들이 이런 경험을 한 것에 대해 유감스럽게 생각하며 용기 있게 목소리를 내준 것에 감사한다며 미스 유니버스 대회에 참가하는데 신체 측정이나 검사는 필요하지 않다고 강조했습니다. 해당 결정에 대해 카펠라의 설립자이자 가수인 포피 카펠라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본인은 이번 대회의 감독이자 라이선스 소유자지만 이번 사건에 전혀 관여하지 않았다며 그 누구에게도 신체 검사를 통해 성희롱을 저지르도록 지시하지 않았으며 이 사건을 전혀 알지 못한다고 해명했습니다. 참고로 앞서 지난 삼 일까지 자카르타에서 열린 미스 유니버스 인도네시아 대회 참가자 중 여섯 명은 대회 관계자들을 성희롱 혐의로 경찰에 고소했으며 경찰 측은 아직 수사를 진행 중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